안녕하세요. 몽클 세라믹입니다. 월 인사드려야 돼. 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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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. 너무 귀엽지 않나요? 방금 인사드린 요 귀요미들은 저희 몽클님 금손 작가님이 그려주신 슈나우저 아이들입니다. 요 아이들은 사실 저기 주문 제작이에요. 요 아이 직접 키우시는 분이 진짜 계세요. 얘네 이름이 뭔지 모르겠네. <laughs> 이름을 안 물어봤네. 얘네 직접 키우시는 분이 화분에다가 요 아이의 그 사진을 좀 넣어주실 수 있냐 부탁을 하셔가지고 저희가 자신은 없지만 한번 해보겠습니다 하고 그려본 작품인데 좋아하실런지 모르겠습니다. 좋아하셨으면 정말 좋겠는데 저희가 봤을 땐 너무 <laughs> 사랑스럽거든요. 이거 그려놓고 나서 저희 실장님은 얘한테 와서 막 말도 걸고 그러셨대요. 너 밥은 먹었니? 이러시면서. <laughs> 지금 엄청 예뻐요. 저희 눈에 엄청 사랑스럽고 이거 주인분이 너무 좋아하셨으면 좋겠는데 아직 안 보여드렸거든요. 지금 사이즈는 대형분입니다. 18cm 넘는 대형분 20만원짜리 사이즈에다가 통 크게 두 개 이렇게 주문을 하셨어요. 몽클님이 사진을 보고 그리신 건데 박수를 드립니다. 저는 개인적으로 아주 마음에 흡족합니다. 네. 키우시는 강아지나 아니면 이제 자식분들 사진을 화분에 넣어주실 수 있냐 이렇게 문의하시는 분들이 계세요. 그래서 몇 번 해봤는데 반응이 나쁘진 않았거든요. 근데 이제 100% 수제기 때문에 사실 완전히 그 느낌을 100% 담을 수가 없어서 마음에 안 드실 수도 있으니까 그럴 확률이 있으니까 저희가 조심스럽게 마음에 드실지는 모르겠지만 일단은 해보겠습니다 라고 하고 이제 착수를 하는데 지금까지는 결과적으로 조금 만족스러웠던 것 같아요. 앞으로도 열심히 해볼 테니까 혹시 이제 원하시는 그림이나 사진이나 화분에 혹시 넣어주실 수 있나요? 하고 문의를 주시면 네, 저희가 답변을 드리겠습니다. 너무 복잡하고 어려운 그림은 조금 힘들 수도 있어요. 최대한으로 이제 몽클님께 <laughs> 부탁을 드리긴 할 건데 일단 이번 작품은 애기 몽클은 개인적으로 굉장히 박수를 칩니다. 얘는 왠지 갖고 싶네요. <laughs> 가지고 있고 싶을 정도의 사랑스러움이 이렇게, 아이고 진짜 강아지랑 옆에 딱 해가지고 사진 찍으면 너무 예쁠 것 같아요. 아무튼 요거 주인분께 얼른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몽클 세라믹 요렇게 하나밖에 없는, 세상에서 단 하나밖에 없는 수제 화분 만드는 것도 가능하다는 점 참고해 주시고요. 감사합니다.